보은군청 사격팀의 김우림 선수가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청각장애가 있지만 일반부로 출전해 이 같은 놀라운 기록을 세웠는데요. 청각장애를 통해 오히려 집중력을 높일 수 있었다는 김우림 선수는 이제 국가대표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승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보은중학교 실내 사격장에 총성이 울려 퍼집니다. 표적 정중앙에 탄착점이 찍힐 때마다 모니터에는 10점 이상의 점수가 표시됩니다. 김우림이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 사격장은 완전한 고요함에 휩싸입니다. 청각장애 2급을 가진 김우림에게 장애는 오히려 집중력을 높이는 강점이 됐습니다. 지난 11일 대구국제사격장에서 김우림은 남자 일반부 10m 공기소총 본선에서 635.2점으로 한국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보은군청 김우림. 오늘 한국 신기록을 경신과 함께 최도피샷.
60발 대부분을 0.5mm 표적 정중앙에 명중시키는 놀라운 정확도였습니다.
네, 이런 이번 발 10.4.
단체전에서도 동료들과 함께 또 하나의 한국 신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청각장애를 갖고 있지만은 장애인 경기, 비장애인 경기를 양쪽 다 이렇게 대회를 소화해 가면서 맏형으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우림이 착용한 보청기는 20년째 사용해 코팅이 벗겨지고 테이프로 덧붙인 상태입니다. 홀어머니 아래서 기초수급자로 자란 어려운 환경이지만 그의 표정은 늘 밝습니다. 이미 장애인 국가대표인 김우림은 올해 의미 있는 도전에 나섭니다. 비장애 선수들과 경쟁해 국가대표로 선발돼 태극마크를 달겠다는 목표입니다. 아직 대여섯 차례 선발전이 남았지만 현재 김우림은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장애와 한계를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명사수 김우림. 비장애인 국가대표와 올림픽 금메달을 향한 도전이 계속됩니다. MBC 뉴스 이승준입니다.